왜 그렇게까지 했는데 아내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을까? 분명 오래 애무했고 세심히 신경도 썼고 좋아한다고까지 말했는데 정작 그녀의 숨결은 차갑고 눈빛은 멀리 흩어져 있었습니다. 이 순간 수많은 남성들이 혼란에 빠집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거지? 혹시 방식 자체가 틀린 걸까? 분명 진심은 있었지만 그녀의 몸은 그 마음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했던 겁니다. 이유는 단 하나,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음부를 애무했기 때문입니다. 성관계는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여성의 음부는 단순히 자극의 대상이 아닌 아주 섬세한 존중과 깊은 이해가 필요한 소통의 언어입니다. 아내가 반응하지 않는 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여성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법을 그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성지식이 아니라 아내 스스로 몸을 열 수 있도록 만드는 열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부끄러움, 오해, 불확실함을 넘어 진정으로 연결되는 방법. 당신이 궁금했지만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 핵심을 지금부터 아주 직관적이고 솔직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을 멈추지 마세요. 지금 이걸 알게 된다면 아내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녀의 몸이 먼저 대답하게 될 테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공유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67세 산부인과 전문의 정미선입니다. 40년 가까이 여성의 몸을 연구하고 수천 쌍의 부부와 연인들을 상담하면서 제가 뼈저리게 느낀 사실이 있습니다. 남성들은 대부분 여성의 음부를 지나치게 단순하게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거기만 만지면 되지 않아? 클리토리스만 자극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방식이 관계를 무너뜨리고 여성을 점점 차갑게 만듭니다. 실제로 61세 남성분이 제 진료실을 찾아왔습니다. 아내를 사랑하고 자주 터치도 하며 노력했지만 이제는 아내가 눈조차 마주치지 않는다며 고민을 털어놨죠. 그래서 아내분을 따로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녀는 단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선생님, 저는 침대에서 매번 상처를 받아요. 남성은 자신이 잘하고 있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아내의 감정과 몸에 전혀 공감하지 못한 채 자기만의 옳다고 여긴 방식으로만 손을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여성의 음부는 생물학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극도로 복합적인 감각 기관입니다. 단순히 손가락으로 문지르거나 혀로 자극하는 것만으로는 그녀가 흥분하거나 마음을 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그 과정에서 자신이 물건처럼 다뤄진다고 느낀다면 그녀는 몸을 닫아버리고 마음의 거리까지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꼭 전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해 없는 손길은 성적 자극이 아니라 감정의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그녀를 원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만지기가 아니라 이해하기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야하거나 자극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수많은 실제 사례와 의학적 연구를 토대로 여성의 몸이 반응하는 정확한 이유, 그리고 남성이 몰라서 망쳐버린 수많은 순간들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녀의 몸을 제대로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손끝은 그녀의 마음까지 닿게 될 겁니다. 많은 남성들은 구강 애무만 하면 여성이 반드시 좋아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와 정반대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여성들의 절반 이상은 그것이 오히려 불편하고 부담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여성의 음부는 단순한 성적기관이 아니라 기억과 감정, 신뢰와 존중이 얽혀있는 매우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구강성교는 손으로 하는 자극보다 훨씬 더 깊은 친밀감을 필요로 합니다. 입술과 혀, 그리고 숨결까지 여자의 중심부에 닿는 행위이죠. 그런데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단순히 테크닉으로만 접근하면 여성은 자신이 성적 대상으로 취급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음부에는 수천 개의 신경 말단이 모여 있고 그 중심에는 클리토리스가 있습니다. 클리토리스는 발기 조직으로 남성의 음경 귀두보다 훨씬 더 많은 신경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섬세하고 예민하게 다뤄져야 하는 곳입니다. 무작정 빠는 행동이나 과한 자극은 통증이나 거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그리고 감각보다 더 중요한 건 감정입니다. 여성은 단순한 자극보다 상대의 진심과 몰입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남성들은 흔히 어디를 어떻게 건드려야 반응이 오는지에만 집중하지만 여성의 뇌는 먼저 이 사람이 지금 나를 얼마나 존중하고 있는가를 살핍니다. 어떤 남성은 혀를 빠르게 움직이거나 깊숙이 들어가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긴장과 불편함만 줍니다. 그녀의 호흡, 골반의 작은 떨림, 허벅지의 긴장 같은 신호를 관찰하고 그에 맞춰 리듬을 맞추는 것이 진짜 섬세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전의 감정적 교감입니다. 키스, 속삭임, 손길이 충분히 쌓여야만 여성이 몸을 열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 없이 무작정 내려가는 건 열쇠 없이 문을 억지로 열려는 것과 같습니다. 여성이 진정으로 반응하는 구강 애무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와 감정의 깊이에서 비롯됩니다. 그녀가 스스로 허용할 만큼 당신을 믿고 편안해지는 것, 그것이 먼저입니다. 여성의 몸은 마치 감정의 지도를 닮아 있습니다. 그 지도를 모르고 움직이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헤맬 뿐입니다. 하지만 그 지도를 이해하고 따뜻하게 천천히 따라간다면 그녀는 당신의 입술과 혀가 닿는 모든 순간을 사랑의 언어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많은 남성들은 여성의 몸을 공략해야 할 대상으로만 생각합니다.
어디를 눌러야 하는지, 어느 타이밍에 강하게 해야 하는지 그런 걸 암기하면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정반대의 실패를 부릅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몸은 날마다 다르고 여성의 마음은 결코 공식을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짜 관리란 단순히 어떻게 애무하느냐가 아니라 평소의 태도와 관계에서 이미 시작되는 것입니다. 남성이 하루 종일 무관심하다가 밤이 되어 갑자기 다가온다면 여성이 몸을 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기다려온 것은 손길이 아니라 관심과 배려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강 애무 전에 반드시 지켜야 할 관리법이 있습니다. 첫째, 예열 없는 접근은 금물입니다. 성적 행위는 침대 위에서 갑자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낮 동안의 눈빛, 스킨십, 말투, 작은 칭찬들이 이미 여성의 마음을 서서히 데워주는 열쇠입니다. 이런 과정 없이 곧장 입으로 내려가는 것은 감정 없는 행위처럼 느껴져 오히려 멀어지게 만듭니다. 둘째, 청결은 기본을 넘어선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냄새, 수염의 감촉, 혀의 느낌까지 여성은 민감하게 다 감지합니다. 당신이 깨끗하게 씻고 입안을 정리하며 냄새까지 신경 썼다는 걸 여성이 느끼는 순간 그녀의 방어벽은 눈에 띄게 낮아집니다. 그것은 단순한 위생 차원이 아니라 존중받고 있다는 강한 감정의 메시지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강도와 리듬은 반드시 그녀의 호흡을 따라가야 합니다. 여성이 신음을 낸다고 해서 그것이 더 강하게 해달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나친 자극은 클리토리스를 과도하게 예민하게 만들어 이후에는 어떤 자극에도 반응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해 점점 리듬을 느끼며 그녀가 숨을 멈출 듯한 순간을 관찰하면서 천천히 진행해야 합니다. 넷째, 말 없는 소통이 핵심입니다. 여성은 자신의 몸과 관련된 말을 쉽게 꺼내지 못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줘 라는 말조차 대부분 입 밖으로 내지 못합니다. 그러니 당신이 먼저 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 너무 세지 않아? 이런 질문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그녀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불안을 덜어주는 결정적인 열쇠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애무가 끝난 뒤의 태도가 진짜 성관계를 완성합니다. 많은 남성들은 마치 다 끝났다는 듯 돌아눕거나 휴대폰을 보며 그녀를 외면합니다. 그 순간 여성은 자신의 몸이 단순히 사용당했다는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머리카락을 쓰다듬고 눈을 마주보며 어땠어?
괜찮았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 단순한 파트너가 아닌 마음을 연결하는 연인이 됩니다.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행동 하나가 여성에게는 애무보다 훨씬 깊은 자극이 됩니다. 진짜 구강성교의 기술은 입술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먼저 다가가는 섬세한 준비와 배려, 그것이 진짜 관리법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놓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성적인 기술보다 훨씬 강력하게 작용하는 건 정서적 소통과 신뢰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정교하게 터치하고 섬세하게 애무해도 여성이 마음을 닫고 있다면 어떤 자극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성이 진심으로 신뢰하고 편안함을 느낀다면 작은 손끝의 떨림에도 몸 전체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여성의 몸은 감정에 따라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 존중받고 있다고 확신할 때 그녀의 음부는 저절로 열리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흥분이 아니라 심리적인 허용 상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허용의 문은 오직 진심 어린 소통으로만 열릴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남편이 저를 사랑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대화는 없어요. 잠자리 전에 갑자기 다가와서 몸부터 만지는데 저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끝나고 나면 왜인지 더 외로워요. 이 말들이 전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열려야 한다는 사실. 그녀가 웃을 때 함께 웃고, 그녀가 말할 때 귀 기울여 들어주며 작은 농담에도 웃음으로 반응하는 일들. 이런 사소한 것들이 쌓여 심리적 안전지대를 만들어줍니다. 그 공간 안에서만 여성이 자신의 민감한 몸과 감정을 안전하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입술의 기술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그녀가 이 사람이 나를 진짜로 아껴주고 있구나 라는 확신을 가질 때 그녀의 몸은 스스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성적인 쾌감은 기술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정서적 안정감과 관계 속에서 비롯되는 결과인 것입니다. 자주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늘은 기분이 어때? 혹시 피곤하지 않아? 내가 원할 때 알려줘. 이런 말들이 오히려 자극적인 표현보다 더 깊숙이 가슴에 남습니다. 여성은 이해받고 있다고 느낄 때 단순한 육체적 만족이 아니라 감정적 연결이 동반된 쾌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걸 말로만 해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말과 행동이 하나로 이어질 때 진짜 신뢰가 생기는 법입니다. 진심 어린 한마디, 따뜻한 눈맞춤, 손끝에 머무는 온기, 그리고 애무 후의 포옹이 하나로 이어질 때 그녀는 당신과 함께한 순간을 감정과 육체 모두 만족스러운 기억으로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소통은 잠자리에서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일상 속 그녀와의 관계에서도 꾸준히 이어져야 합니다. 감정적 유대가 높아질수록 성관계는 자연스럽게 깊어지고 더 풍성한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그녀가 먼저 다가오는 날이 있을 수도 있고 예전과 달리 눈빛 하나로 서로의 마음이 읽히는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몸을 알고 싶다면 먼저 그녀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그녀의 반응을 바란다면 당신의 눈빛이 먼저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성관계가 끝난 뒤에도 곁에 조용히 앉아 그녀가 여전히 소중한 존재임을 말없이 느끼게 해주세요. 진정한 성적 관계는 기술이 아니라 깊은 신뢰와 따뜻한 교감에서 피어나는 감정의 결과입니다. 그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말없이 그녀를 이해해주는 바로 그 순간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는 건 단순한 성지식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야말로 여성의 몸을 반응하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남성의 성은 빠르게 불타오르지만 여성의 성은 서서히 피어납니다. 그 속도를 이해하고 기다려주며 함께 리듬을 맞춰가는 것, 그것이 성숙한 사랑의 길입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몸을 향한 접근이 아니라 마음을 향한 여정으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잊지 마세요. 오늘 배운 내용은 단지 애무의 기술이 아닙니다. 그녀가 몸을 열고 감정을 열고 마침내 마음까지 당신에게 맡기게 되는 신뢰의 순서입니다. 그것을 아는 남자만이 평생 함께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직 어색하고 자신이 없고 실수할까 두렵더라도 괜찮습니다. 누구나 처음은 서툽니다. 중요한 건 지금처럼 알고자 하고 배우려는 진심입니다. 그 마음이 쌓이면 어느 순간 당신의 손끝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하게 될 겁니다. 당신의 손이, 당신의 입술이, 당신의 눈빛이 그녀에게 이렇게 전해야 합니다. 나는 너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너의 모든 것이 소중해. 이 영상이 당신과 그녀 사이에 더 깊은 연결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만남에서는 그녀의 눈빛 속에서 그 따뜻한 변화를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그녀를 위한 사람이 되겠다고 마음먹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진심이 담긴 좋아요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의 관계 변화를 이끄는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함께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조금씩 나누고 함께 배우며 진짜 사랑의 방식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봅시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